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 김정관장입니다. 금일 장비 EW150E 볼보 06W 3단 붐입니다. 저희가 지금 볼보 03 3단 붐 그리고 06 3단 붐을 지금 한 대씩 받아놨는데, 일단 06 3단 붐을 먼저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3단 붐을 처음에는 원래 안 하려고 했었어요. 저희 쪽 암대가 아무래도 길이가 길기 때문에 3단 붐은 더 높이가 높아질 거기 때문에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차주분께서 전고 높이가 높아지는 거는 감수를 하고 사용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보면 암대 자체는 3단 붐이든 저희 그냥 6W이든 암대 길이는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여기서 이제 옵션이 있더라고요. 3단 붐에도 암대 길이가 뭐 2.5m도 있고, 이 장비 같은 경우는 2.1m입니다. 저희 회전형 암이 2.7m 가까이 되니까 약 600mm 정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가변 붐이 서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설치를 하고 거치했을 때 전고 높이랑 작업 시 전고 높이 높아지긴 높아지는데 일단 한번 설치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뭐 크게 틀린 부분이 없어서 뭐 저희 조립 포인트에서는 거의 다 똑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뒤에가 이제 파이프에서 호스, 그리고 또 파이프로 한번 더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가 작업할 때 애로사항은 특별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게는 대한중공업 코끼리 집게, 물론 저희가 이제 이식을 할 거고요. 저 브라켓는 따로 이제 구매를 해서 저희가 이제 이식을 할 겁니다. 일단은 해체를 한 다음에 저희 장비로 교체를 하고 한 번 더 높이나 이런 문제를 한 번 더 영상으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전암으로 교체 작업은 완료했고요. 집게까지 이식해 가지고 지금 색상까지 다 칠해놨습니다. 저희가 이 3단 붐의 초점은 일단은 설치 가능 여부와 전고 높이였는데, 일단 설치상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3단 붐이라고 해도 이 two boom에 조립되는 A, B나 또 링크 쪽 전부 다 조립 포인트는 다 똑같기 때문에 조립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저희 뭐 호스 피팅도 보통 하고 똑같고요. 3단 붐이라서 뭐 따로 틀려지는 건 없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전고 높이가 조금 높아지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요 버켓이, 요 사장님, 요 차주분 버켓이 출고 버켓은 아니고요. 나나시 전용 버켓으로 새로 만든 겁니다. 만들어서 조금 더 크고 넓어요. 그래서 요 버켓 기준으로 일단은 단차 따위에 각을 딱 맞게 올리면 높이가 많이 높습니다.
4.5m가 조금 안 되고요. 그리고 조금 높이를 낮추기 위해서 바가지를 최대한 끝에 걸어서 안에 물건을 담을 수 있을 만큼의 그 정도 위치에서 바가지를 최대한 당겨서 바가지 끝을 안착시키면 4.07, 4.1m가, 전고 높이가 4.1m가 조금 안 됩니다. 요 점은 기존 6W에 비해서는 조금 높긴 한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틸트 전용 3핀 바가지를 쓰면 높이는 많이 떨어집니다. 제가 볼 때는 3.8m까지는 떨어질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안 걸어봐서 일단 확실히 알 수는 없는데, 보통 제가 3, 4, 6W를 다 해본 결과 경험상이면 3.8m까지는 떨어질 것 같습니다. 거치 이동할 때는 그 정도 높이가 되고요. 작업상의 높이는 뭐 사용하실 때 저 가벼운 붐을 뭐 들거나 뻗었을 때마다 이제 높이가 조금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3단 붐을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통보다는 전고 높이가 많이 높아서 위에 장애물에 걸릴 수 있다는 거를 조금 인지를 하시고, 그리고 이동 시에도 조금 다른 장비에 비해서 전고 높이가 높으니까 조금 터널 같은 데 지나실 때는 조금 주의를 하시거나 암을 조금 뻗어서 지나가시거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입장에서는 저 높이를 더 다운시킬 수 있으면 좋지만 저희가 이제 이 포인트에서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3단 붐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높이, 전고 높이가 된다는 점, 제가 오늘 설치를 하면서 저희도 이제 처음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게 됐고요. 3단 붐도 저희 쪽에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일단은 저희가 3단 붐 자체를 오늘 처음 한번 해봤기 때문에 작업 시간도 그냥 보통의 붐하고 6W하고 똑같습니다. 작업 시간 똑같고, 다만 이제 전고 높이가 조금 높아서 조금 불편한 게 있다는 점. 그리고 제가 타보니까 무게감은 없어요. 무게감은 뒤에 이제 아무래도 15톤, 원래 14톤에서 15톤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롤링이나 무게감은 못 느끼겠더라고요. 보통 6W하고 뭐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일 영상 DW 152 볼보 06W 3단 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